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일 번지입니다. 청탁금지법, 이른바 김영란법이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행되는데요. 하지만 김영란법이 시행되기도 전부터 추석 선물을 예약했던 기업들이 예약을 취소하는 등 농축산물 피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김영란법이 시행되기도 전에 농축산업계가 피해를 보고 있어 관계자들의 시름이 깊습니다. 전라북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이맘때쯤이면 한우의 경우 온오프라인의 주문량이 상당한데 이번에는 뜸하다는 것이 전북의 한 축산 관계자의 설명입니다. 김영란법의 시행은 이번 달 이십팔 일이지만 벌써부터 소비 위축이 됐다는 것입니다.
최하 이렇게 구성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거의 기본이 칠만 원부터 시작하거든요.
네.
오만 원이라는 것이 거의 기본 선물도 안 되는데 예전 같으면 그 택배 주문도 많이 하고 하는데 요새는 뜸해요.
네. 강원도의 경우 몇 달 전부터 추석 선물을 예약했던 기업들이 예약을 취소하는 바람에 농축산업계 피해가 속출하고 있으며 전남의 경우 대부분 십만 원을 훌쩍 넘는 굴비 선물 세트 상품 대신 사만 구천 원짜리 굴비 선물 세트 문의가 쇄도했다고 합니다.
기준에 맞는 소포장재 개발이라든가 소 한우 같은 경우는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 유통마진을 줄여서 직거래할 수 있는 그 방안으로 축산물 품질위생 센터를, 어, 그 완료되면 내년부터는 어느 정도 이렇게 가격을 저렴하게 소비자에게 직접 공급할 수 있도록 그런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지방의 한 백화점 관계자는 아직 추석 선물을 찾는 발길이 뜸하지만 예전에 비해 오만 원 미만 선물 세트에 관한 문의가 훨씬 많아졌다고 말했습니다. K-LAN 김성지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의 소규모 체육시설 관리가 되지 않아 시민들이 안전에 노출돼 있습니다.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정확한 제도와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김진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전주 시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곳곳에 조성되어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는 소규모 체육시설을 둘러싸고 전주시가 서로 관리 주체를 떠넘겨 안전사고에 무방비로 노출되고 있습니다. 김현덕 전주시의회 의원은 일 일 제삼백삼십사 회 임시회 시정질문에서 각종 운동기구 등이 있는 소공원은 완산구 사십칠 개소, 덕진구 이십칠 개소 등 모두 칠십사 개가 있다. 그런데 이들 소공원은 서로 떠넘기기로 인해 전주시에서 관리 주체가 없다고 질타했습니다. 여기에 주민 편익 증진 등을 위한 일환으로 각종 공사 등에서 남은 땅에 설치된 야외 운동시설의 경우 전주시에서 실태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관리부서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의원은 실제 삼천체육소공원의 관리에 대해 전주시와 완산구청이 서로 떠넘겨 업무 분장 주체를 명확히 하자는 요청을 했으나 묵살당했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소규모 체육시설을 놓고 서로 떠넘기기 하는 사이 이들 시설의 노후화와 관리 부실로 시민들의 타박상, 골절 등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김 의원은 이들 체육시설 관리를 두고 서로 미루는 행태는 업무 태만일 뿐만 아니라 고질적인 병폐라며 시민들의 안전과 복리 증진을 위해서는 하루빨리 이를 해결할 제도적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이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에 김승수 전주시장은 앞으로 소공원에 대해서는 완산 덕진 양구청 생태도시과로 관리 주체를 명확히 하여 업무 미루기 등 동일한 사안이 재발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며 관리 주체가 업무를 소홀히 할 경우 감사를 실시해 책임을 추궁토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K-LAN 김진구입니다.
매년 전라북도 무주군에서 다양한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요. 행사장을 찾는 방문객의 수는 많지만 부족한 예산으로 도로 및 부대시설 등이 제대로 갖춰지지 못하고 있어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유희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무주군이 매년 반딧불 축제, 천마축제, 태권도 대회 등 각종 행사를 열어오고 있지만 그에 따른 도로 및 부대시설 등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아 행사장을 찾는 방문객들이 많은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무주군은 지리적 특성상 산간지방으로 이뤄진 탓에 S자형 도로 및 급경사, 급커브, 선형 불량 도로가 많아 사고 위험이 높고 교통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에 군은 이용자의 편익을 위한 태권도원 진입로 확장공사와 상습 교통사고 발생지에 대한 도로시설 개량 작업 등을 펼치고 있지만 이마저도 부족한 예산 탓에 사업 추진이 매우 더딘 상황입니다. 이 밖에도 이천십칠 더블유티에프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를 앞두고 태권도원 조성에 만전을 기하고 있지만 일회성인 축제의 특성상 민자유치를 통한 부대시설과 숙박단지 조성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 태권도 대회가 펼쳐질 태권도원과 무주읍까지의 거리에는 식당, 편의점, 숙박시설 등 편의시설이 크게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런 탓에 방문객들은 숙박시설이 없어 타지로 이동하거나 그나마 숙박시설들이 밀집되어 있는 무주리조트 인근에서 비싼 숙박료를 지불할 수밖에 없는 형편입니다. 이에 따라 지역에서 펼쳐지는 대규모 행사가 주민 소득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방문객들의 타지 유출을 막기 위한 무주군의 대책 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K-LAN 유희강입니다.
전라북도가 지난 삼십일 일 한국원자력연구원 첨단방사선연구소에서 도내 정부 출연 알앤디 기관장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각 기관 이천십육 년 주요 중점 사업 설명과 국가예산 확보 및 신규 사업 발굴 등을 논의했습니다. 정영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삼십일일 한국원자력연구원 첨단방사선연구소에서는 전북도와 도내 열한 개 정부 출연 알앤디 기관이 국가 예산 확보 및 신규 사업 발굴 등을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한국원자력연구원 첨단방사선연구소 윤지섭 소장과 연구개발특구 전북본부 박은일 본부장을 비롯한 열한 개 알앤디 기관장이 참석해 도내 제조업체들이 고부가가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에 참석자들은 도내 알앤디 기관들의 활발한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도 산업구조를 고도화하기 위해 연구소 기업을 중심으로 공공기술의 사업화를 실현해야 한다고 뜻을 모았습니다. 간담회가 개최된 첨단방사선연구소의 방사선 비파괴 검사 기술은 화물의 개장 없이 내부 물질 영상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컨테이너 검색기의 개발과 사업화를 가능케 해 공공기술 사업화의 좋은 선례로 소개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송하진 전북도지사는 각 기관별 산업수요에 맞는 연구개발과 이를 실현하기 위한 국가 예산의 확보를 동시에 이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K-LAN 정영수입니다.
세종시가 서북부지구 도시개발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세종시는 지난 일 일 조치원읍 봉산리 일원에서 서북부지구 도시개발 사업 기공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기공식에는 이춘희 세종시장을 비롯해 시의회 부의장, 시민공사 관계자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서북부지구 도시개발 사업은 청춘 조치원 프로젝트의 핵심 사업으로 정부 산하기관 협회 등이 입주할 수 있는 복합 업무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시는 총 사업비 천백오십삼억 원을 투자해 이천십팔 년까지 조치원읍 봉산리 서창리 일원에 이십삼만 제곱미터 규모의 복합 업무단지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시는 사업 추진을 위해 이천십사 년 이월 구역 지정 및 보상에 착수하고 이천십오 년에 개발계획 및 실시계획을 수립했으며 지난 유월 부지조성 공사를 착공했습니다. 시는 이 사업을 통해 조치원을 세종시의 경제중심으로 발전시키고 조치원읍의 도시재생과 지역경제를 활성화시켜 세종시 전체의 균형 발전을 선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광주광역시에 처음으로 일본 뇌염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광주시는 삼십일 일 한 남성이 지난 십육 일 고열과 두통 등 전형적인 일본 뇌염 증세로 입원한 뒤 항체 검사 등을 통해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 방역당국은 이 남성이 여행 등 특별한 야외 활동을 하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어 정확한 역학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올해 일본 뇌염주의보는 최근 십 년 사이 중 가장 이른 시기인 사월 삼 일 발령됐고 경보는 지난해 팔월 육 일보다 한 달 가까이 이른 시기에 발령됐습니다. 최근 일본 뇌염 환자 수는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지난해 환자 수는 사십 명으로 집계됐으며 사망자도 두 명이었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연평균 일본 뇌염 환자 수 팔 점 칠 명의 사 점 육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광주시 관계자는 일본 뇌염 감염을 예방하려면 모기 활동이 활발한 팔월에서 시월 하순까지는 가정에서 방충망을 사용해야 하고 야간에는 모기가 많은 지역의 야외 활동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행정자치부가 도로명 주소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의 일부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앞으로 주민이 원할 경우 대단위 아파트 단지 내 도로에도 도로명이 부여됩니다. 또 명예도로명 부여 시 사전에 주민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행정자치부와 경찰청이 추석 명절을 맞아 오는 구월 오일부터 십팔일까지 전국 오백이십오 개 전통시장 주변 도로에 최대 두 시간까지 주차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주차 확대 허용 조치로 전통시장 활성화 및 내수 경기 진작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일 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